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대한민국과 세계가 기술적 진보와 혁신의 중심에서 미래로 도약하는 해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자동차 모델이나 하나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더 강력하고 안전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며, 동시에 국민과 국가의 자부심을 드러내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포르튜너는 에스유브이 개념을 새롭게 정의한 모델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오프로드와 온로드를 넘나드는 강력한 성능을 가진 차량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첨단 기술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결합된 결정체입니다. 넓은 차체와 견고한 프레임, 그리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및 전동화 시스템은 더 친환경적이면서도 더 강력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 안에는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기술, 운전자의 편의를 높이는 혁신, 그리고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정감을 주는 신뢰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또 다른 미래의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루다-X, 태국 공군이 보유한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방위와 세계적 평화를 지키기 위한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스텔스 성능은 기존 세대를 압도하며 인공지능 기반 전술 시스템과 초음속 비행 능력은 전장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줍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공군 전력의 강화가 아니라 한 나라의 독립과 자주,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안전망을 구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자동차와 전투기라는 서로 다른 분야의 상징적 존재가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술과 혁신이 국가를 강하게 만들고 국민을 안전하게 하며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토요타 포르튜너가 일상 속에서 국민들의 삶을 지키는 신뢰와 편리함을 제공한다면 가루다 X는 하늘에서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수호하는 방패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지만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것은 바로 더 안전하고 더 번영한 미래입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이런 혁신이 중요한가? 왜 새로운 자동차와 전투기의 등장이 단순한 신제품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가? 그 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국민의 삶과 국가의 운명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통과 이동의 안전을 확보해야 하고 동시에 국가 안보와 국제사회의 평화를 수호해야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 목표는 서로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자동차는 개인과 가족을 지키고 전투기는 국가와 사회 전체를 지킵니다. 두 가지 모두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며 기술의 힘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포르튜너는 도로 위에서 국민에게 신뢰와 편리함을 제공할 것이며, 가루다 X는 하늘에서 국가의 자주성과 평화를 지켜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동차 산업과 항공방위 산업의 발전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꿈꾸는 더 안전하고 강력한 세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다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결코 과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기술은 단순히 기계의 발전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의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수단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혁신을 단순한 상품으로 보지 말고 우리 사회와 세계의 미래를 여는 열쇠로 보아야 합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천이십육 토요타 포르튜너와 가루다 X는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상징입니다. 그 안에는 우리의 꿈과 비전, 그리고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함께 걸어간다면 미래는 결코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고 더 큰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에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고 우리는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동차와 전투기, 일상과 국가방위, 기술과 혁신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을 위한 길이며 평화를 위한 길입니다. 여러분, 함께 나아갑시다. 함께 도전합시다. 그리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우리의 세상은 지금 이 순간부터 더 강력해지고 있으며 우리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